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김다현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트로트 공주 김다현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최근 독점 정보에 따르면 임영웅의 김다현 후배를 응원하기 위해 커피칼을 나눠주는 행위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임영웅의 행동으로 두 사람의 불협화음에 대한 소문도 날아갔습니다. 임영웅은 내딸하자 세트에 커피칼을 보내는 것과 함께 김다현에게 좋은 소원을 많이 주고 공주님이 건강하게 지내고 곧 일을 끝내기를 바랍니다. 김다현도 임영웅 선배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 전에 김다현 공주와 임영웅은 불일치로 인한 균열이나 세트장에서 서로를 꽉 조인 정보가 있습니다. 임영웅과 김다현이 모두 확인했지만 둘 사이에 논란의 물결에 직면했습니다. 팬들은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위의 액션으로 임영웅은 팬들이 오해를 부분적으로 이해하면서도 아티스트들이 서로에 대해 갖고 있는 아름답고 존경할 만한 우정을 갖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가 나오는 대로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국민들을 울고 웃게 만든 미스트로트의 주역들이 국민딸들로 변신해 시청자들에게 다가갑니다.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은가은이 출연하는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가 4월 2일 밤 10시로 편성했습니다. 오는 4월 2일 밤 10시에 첫 방송하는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는 대한민국을 트롯 열풍으로 들끓게 만들며 최고 시청률 35.2%를 기록, 화려하게 막을 내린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은 가은이 특별한 사연을 보낸 트롯 어버이 찐팬들을 찾아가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신박한 노래 효도 쇼입니다. 이와 관련 편성을 확정한 내 딸 하자가 미스트롯이 TOP7의 일상생활 속 찐딸 면모를 담은 티저 영상을 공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1분 분량 티저 영상에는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무대 위 화려한 트롯 디바들이 아닌 친근감 넘치는 반전 매력이 펼쳐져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먼저 미스트롯의 진자리에 오르며 안방 어버이 모두의 진딸로 자리매김한 양지은은 절절한 무대에서는 볼 수 없던 댄스 장전한 모습으로 흥나지은의 스웩를 뽐냈습니다. 미스트롯이 트롯 여신으로 매 무대마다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선 홍지윤은 어설픈 요리 실력으로 실수를 연발하는 귀여운 허당미를, 감성달인 청학동 예절소녀 미 김다현은 아버지와 알까기, 명승부 중 귀여운 승부사로 변신해 숨겨둔 애기미를 발산했습니다.
특히 미스트롯이 아기 호랑이로 당찬 태도를 보인 김태연은 집에서는 애교범람한 막내딸로 깜찍함을 유감없이 발휘했고, 김희영은 캡사이신 같은 화끈한 무대와는 달리 발가락만 까딱하는 느림보 행동으로 캡사이신으로 등극했습니다. 뒤이어 카리스마 넘치는 별사랑은 조카밖에 모르는 조카 사랑을 빛나는 비주얼을 자랑하던 은가은은 소파 붙박이로 현실 딸의 털털함을 보여줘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7인 7색의 개성이 오롯이 드러난 티저 영상은 대한민국 대표 딸들로 변신할 TOP7의 노래 효도쇼 내 딸 하자에 대한 호기심을 폭주시켰습니다. 무엇보다 내 딸 하자에서 미스트롯이 TOP7은 그동안 미스트롯을 향해 보내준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시청해준 트롯 어버이들의 사연을 받아 전화로, 영상으로, 때로는 깜짝 라이브로 노래를 불러드리며 부모님들의 일일 딸로 활약합니다. TOP7이 전국 방방곡곡 부모들의 신청곡을 부르며 귀호강을 안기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애틋한 효심을 전달하는 것. 더불어 강혜연, 황우림, 윤태화, 마리아 등 미스트롯이 출연자들이 매주 달라지는 TOP7의 뽕짝꿍들로 출연, 7딸과 환상적인 꿀케미를 선보이며 요절 복통 금요일 밤을 선물할 전망입니다. 티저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무대 밖 TOP7 완전 유쾌 상쾌 통쾌 매력 100만점, 미스트롯이 끝나고 너무 아쉬웠는데 TOP7 다시 만나서 행복해요. 7딸의 효도쇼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미스트롯으로 감동 준 TOP7의 재기발랄한 모습 기대할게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작진은 대한민국 전역의 트롯의 참맛을 널리 알린 미스트롯이 TOP7이 내 딸 하자를 통해 효도의 참맛을 선사한다라며 미스트롯에서와는 또 다른 다채로운 매력으로 안방극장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미스트롯이 TOP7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